우리 애들의 미래는 없습니다. 이 전기가 두 가지 있어요. 하나는 풍부하게 공급이 돼야 되고 하나는 품질이 좋아야 돼요. 끄떡으면 정전되거나 막 주파수가 들락날락 하면은 공정이 다 불량품 나불고 그래가지고 안 돼. 우리나라는 전기 가지고 반도체, 철강 그거 수출해서 먹고 사는 나라예요. 전기를 우리가 인구도 열 배가 많지만은 전기를 덴마크보다 이삼십 배 더 많이 써요. 그 덴마크는 또 북해에서 바람이 항상 불어와요. 그런데 그런 덴마크조차도 유럽에서 전기요금이 제일로 비싸. 추워도 전기 함부로 못 써. 왜냐하면 전기요금이, 독일도 마찬가지예요. 우리나라는 땅도 좁고 그래서 풍력도 불 때 있고 태풍 올 때는 너무 많이 불어서 쓸모가 없고, 그 다음에 태양광 보세요. 이 앞에 전부 다 다산 까가지고 태양광 한번 깔아보세요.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겠어요? 태양광은 구름 끼면 안 나오고 밤에는 안 나오고 전기가 일정하질 않아요. 용광로 새 녹일라면 전기가 일정하게 공급이 돼야 되는데 지금 전남에 태양광 다 깔아놓은 거 전부 생산하는 전기가 영광에 원자력 발전소가 여섯 기가 있어요. 그 중에 한 기가 생산하는 거에 절반도 안 돼요. 겨울에 눈 와보면 태양광 무용지물, 여름에 엄청 더우면 태양광은 또 너무 더워도 전기 효율이 팍 떨어져 버려요.